몸이 아팠던 시절 회복을 위해 매일같이 야채를 챙겨 먹으며 건강을 되찾으려 노력했어요. 하지만 아무리 몸에 좋은 채소라도 그 안에 남아있는 농약이나 이물질은 철저히 세척해줘야 한답니다. 특히 유기농 재료라 해도 안심할 수 없기 때문에 유충이나 미세 이물질 제거가 더욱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패스브르크 초음파 세척기를 이전 모델을 포함해 10년 넘게 꾸준히 사용하고 있답니다. 패스브루크는 일반 초음파 세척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압도적인 스펙과 성능을 자랑해요. 12리터의 넉넉한 내부 용량으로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한 번에 세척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죠. 게다가 기존 4만 번이었던 초음파 진동이 4개의 전동자에서 무려 14만 번으로 향상돼 미세한 물폭탄이 터지듯 작용해 농약, 중금속, 세균까지 빈틈없이 제거하고 살균까지 완벽하게 해줘요. 재료의 손상도 없고 세척하고 나면 오히려 색깔도 더 선명해져요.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고 배수구 캡을 닫아주세요. 그릴망을 넣고 과일, 채소, 곡물, 해물, 육류, 식기 등 세척할 재료를 담아주세요. 물을 채운 뒤 그릴망 덮개를 덮어 재료가 물에 잘 잠기도록 해주세요. 전원 버튼을 터치해 온 상태로 만든 후 원하는 세척 시간을 선정해 세척 코스를 눌러주세요. 끝나면 알람이 울리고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주면 끝! 배수 시에는 배수구를 원하는 방향에 연결하고 사용하지 않는 방향은 배수구 캡으로 막은 뒤 물을 빼주세요. 손상 없이 살균, 세척 가능한 패스브르크 초음파 세척기 지금 오픈했으니 확인해보세요.